컴백일이 갓세븐, 안녕하세요, 갓세븐입니다.
갓세븐, 안녕하세요, 갓세븐입니다.
유겸씨, 지금 여기가 어디죠?
네. 이곳은 KBS라디오 생방송 스튜디오인데요.
네.
저와 주니어 씨가 KBS 쿨 FM 케이팝 플래닛 마지막 special DJ를 맡아서 이 자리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어땠나요, 주니어 씨?
아, 네. 오늘 케이팝 플래닛 마지막 방송이어서 그런지 정말 더 뜻깊었던 것 같아요.
네.
근데 아가새 분들도 현장에 많이 와주시고 메시지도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힘이 더 났던 것 같은데 유겸 씨는 어땠어요?
네, 저도 너무 즐거웠어요. 오늘이 케이팝 플래닛 마지막 방송이래요. 너무 아쉬웠지만 저희가 마무리를 잘한 것 같아요. 하하. 네, 주니어 형과 함께해서 더 좋았고요.
거짓말 아니죠?
맞아요, 거짓말이에요. 네, <laughs> 주니어 씨, 아가새 분들이 저희의 직캠 영상을 보고 싶을 텐데 어떡하죠?
네, 저희 갓세븐의 케이팝 플래닛 영상 여기 K-팝 라디오 앱 콩에서 독점 선공개되는데요. 네, 아직 콩을 다운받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앱스토어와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KBS 콩을 검색하시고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.
네, 케이팝 플래닛 미방송분과 비하인드 스토리를 만나보실 수 있고요.
네, 저희의 직캠 영상도 오직 콩에서만 공개됩니다.
네, 직캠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
네, 지금까지 갓세븐의 주니어 감사합니다.
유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래 걸렸어 너에게 나 다가가기.